네, 안녕하세요. 마이다스아이티 김상훈 차장입니다. 예, 오늘 좀 준비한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허락된 시간이 많지 않아서 제가 어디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노력해서 여러분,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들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마이다스아이티 알고 계신 분들 있나요? 예, 역시 이제 이렇게 하면 적극적이지 않으시니까 반대로 마이다스아이티 모르시는 분들 한번 손 들어보시겠어요? 처음 들어본다. 아, 예. 저희 더 열심히 노력해야겠네요. 오늘, 오늘 잘 알아가시면 됩니다. 예, 예, 저희 회사 소개 그냥 간단하게 예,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과학기술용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컨설팅하는 전문기업이라고 써 있는데요. 그 건축, 토목, 기계 전공하시는 분들은 대략 아실 텐데, 건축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건물을 지을 때 실제 건물의 기둥 두께를 얼마로 할 거냐 뭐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해야 될 거예요, 기술자분들이. 근데 지어보고 부셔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컴퓨터로 가상으로 모델링 한다고 해요. 가상으로 만들어보고 가상으로 지진을 줘보고 이제 이런 작업들을 하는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서 전 세계에 보급하는 회사입니다. 근래에 나의 아저씨라는 그 아이유 나오는 드라마 있잖아요. 거기에 보면 이선균 씨가 회사에서 그 컴퓨터 모니터 보고 직원들이랑 의논할 때 띄워져 있는 프로그램이 저희 프로그램이에요. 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저희 회사가 근래에 좀 많이 유명해졌습니다. 최근 몇 년간 많이 유명해져가지고, 어, 일단은 저희가 처음에 시작했던 메인 사업인 건설 엔지니어링 분야의 소프트웨어에서, 소프트웨어는 실제로 세계에서 일 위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현재 한 백십여 개국에 수출이 되고 있는, 한국에서 처음으로 소프트웨어를 해외에 수출하는 회사예요, 저희 회사가. 예. 그 다음에 또 최근에, 어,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저희 자연주의 인공경영이라고 해서 뭐 사무정책, 사관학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자세한 내용은 설명 못 드리겠고, 어, 네이버에, 네이버 녹색창에 리본 더 라이프라고 검색해 보시면 얼마 전에 에스비에스 스페셜에서 다큐 나온 내용이 있어요. 저희 이따가도 설명드릴 복, 저희 복지정책 중에 하나인데, 예, 그런 내용 검색해 보시고 마이다스아이티 쳐보시고 하면 관련 내용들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예, 내용들 보시면 참 특이한 회사라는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 삼월 그 다른 중견기업분들 많이 오셨는데 조선일보에서 가장 입사하고 싶은 중소중견기업 일 위에 선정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예, 다양하게 미디어에 요즘 노출이 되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 긴 다리, 웅장한 건축물, 예, 역사적인 건축물을 모델링해서 이게 실제 어떻게 만들어져야 될지를 검토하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게 저희의 본업인데, 예, 이제 그런 사업을 만들어가는 과정 중에 저희가 쌓아온 기술들을 바탕으로 현재는 의료 분야나 아니면 경영 분야에서 사용하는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서 하는 사업까지도 현재 확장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채용 얘기를 좀 해볼게요. 어, 아시는 분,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재 저희가 실제로 공채, 상반기 공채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전형이 종료된 상태이고요. 그래서 아까 면접, 아, 상담하다 보니까 지원하신 분들도 있었었는데요. 삼월 말까지 지원서 마감이 완료가 되고 현재 지-, 전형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반기 공채뿐만이 아니라 저희는 계속 채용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채용 어떻게 하는지 좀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저희 열린 채용이라는 저희 채용의 브랜드 이름입니다. 예, 열려있는 채용이다 라는 의미인데, 그래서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은 예, 공평한 기회와 공정한 평가. 요즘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말이에요. 이 말 자체가. 예, 그래서 블라인드 채용과 여기 in-air라고 표현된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오늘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하나는 예, 스펙을 보지 않는다. 스펙, 스펙으로 줄 세우기 하는 식의 채용을 하지 않는다. 지원자의 진짜 역량으로 채용을 하겠다. 그 다음에 인공지능 기반의 온라인 면접으로 모든 지원자들에게 면접의 기회를 부여하겠다. 어, 보통 서류를 제출하면 기업마다 채용 상황마다 다르기는 한데 아, 대략 한 칠십 퍼센트가 서류에서 이미 탈락을 해버립니다. 예, 그 과정 자체가 불합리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온라인 면접으로 지원하는 모든 친구들에게 면접 볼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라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예, 시스템이고요. 이 내용 뒤에서 좀 구체적으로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지원자들이 자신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싶다. 그 다음에 어, 공정한 평가, 면접관의 평향, 편향이나 편견 없이 공정하고 객관적인 기준으로 평가하고 싶다. 무슨 얘기냐면 예, 어떤 면접관을 만나는지도 예, 그것도 참 전생에 무슨 예, 덕을 쌓았는지에 따라서 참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인데요. 예, 그런 부분도 실제로 객관적인 평가 기준을 가져갈 수 있는 채용을 운영해 보겠다라는 취지에서 만든 시스템입니다. 예, 먼저 그래서 저희 채용 분야 간략하게 좀 설명드리려고 일단 그림 붙여놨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녹색 창에 마이다스아이티 채용이라고 치시면 마이다스아이티 채용 사이트에 들어가실 수 있고요. 다 있는 내용이에요. 예. 그래서 저희가 뽑는 분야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공학용 기술 소프트웨어가 예전부터 하고 있었던 저희의 메인 사업이고요. 그거와 관련한 기획 분야, 개발 분야, 예, 그 다음에 사업기획 분야, 기술 영업 분야, 크게 네 가지 분야의 예, 직구, 직무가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주로는 건축, 토목, 지반, 기계 전공자분들이 많이 오시는데요. 어, 개발 쪽은 컴공분들도 당연히 많이 오시고요. 그 다음에 영업 쪽은 사실상 전공 불문이라고 보셔도 관계없습니다. 예, 들어오셔서 예, 저희 제품에 대한 내용들을 학습하시고 준비하셔서 실제 영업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으십니다. 예, 그 다음은 웹 비즈니스 분야인데요. 크게 둘로 나뉘는데 하나는 웹사이트 기획 제안과 브이알 기획, 예, 요 웹 컨설팅 관련한 사업을 하는 영역이 한 섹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웹 솔루션 기획, 앞서 말씀드렸지만 어, 한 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기업의 채용 상황에서 사용하는 소프트웨어, 저희 채용에도 사용하는 소프트웨어, 이따가 말씀드릴 그 온라인 면접이라는 시스템이 포함된 소프트웨어를 예, 개발하고 보급하는 사업을 하는 영역, 요 두 가지 영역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렸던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고객들이 있을 거잖아요. 나의 아저씨의 이선균 씨 같은 예, 그런 회사들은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서 구조 해석을 하고 예, 설계를 하는 회사들인데 그런 회사들 같은 업무를 하는 예, 사업 부문도 있습니다. 저희가 직접 저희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서 예, 구조 해석 아, 사업을 하는 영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예, 경영지원 분야. 다른 부분들은 대부분 이제 다른 회사랑 비슷한 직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특이한 건 예, 경영 사상을 연구하는 재밌는 부서도 하나가 있습니다. 저희는. <clears throat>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자인 관련한 분야도 세 개 직무로 나눠서 예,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전형 절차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이번에 저희가 전, 그 AI 전형이라는 게 전면 도입이 됐어요. 궁금하실 것 같아요. 오늘 처음 들으신 분들도 도대체 저게 뭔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AI 전형을 일 차로 치르고 면접을 두 번 치르면 입사가 확정되는 형태로 저희가 전환이 됐습니다. 요 AI 전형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기존이면 서류 내고 스펙으로 가점 처리하고 그 다음에 자소서 검토하고 면접으로 넘어가는 그 과정을 이 AI 면접이라는 걸로 전, 대체가 되는 거고요. 이 과정을 통해서 개인별로 한 시간가량의 온라인 면접 기회를 얻게 됩니다. 예. 물론 마음 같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예. 실제 면접을 보는 거랑은 다르게 마음 같지는 않을 수 있는데 적어도 저희는 서류만 제출했다가 흔히들 말씀하시는 광탈하는 예, 그런 상황들보다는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주고 싶은 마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좀 설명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마이다스아이티 AI 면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고급 정보인데 이거 직접 보시, 보여드리는 거는 예, 지원자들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 처음인 것 같은데 개개인이 저희 지원서를 작성하면 이런 온라인 면접 기회를 얻게 되고요. 이 온라인 면접 기회의 환경은 그냥 노트북만 하나 있어도 돼요.
안녕하세요. 이스터님, 반갑습니다.
노트북에 웹캠이랑 마이크만 있어도 되고요.
원활한 온라인 면접을 진행하기 위해 시스템 체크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시스템 체크하고, 그러니까 음성이랑 영상 잘 들어가는지 체크하고,
안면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안면을 등록합니다. 부정방지를 위해서.
온라인 면접은 질의응답과 게임 형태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중간에 사람이 바뀌면 예, 결과가 다 이제 예, 무효 처리가 됩니다.
총 소요 시간은 약 육십 분입니다. 자기 소개를 해주세요.
자기소개를 해달라 아니면 뭐 간단한 질문들을 던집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마이다스 아이티 엔지니어링 팀에 지원하게 된 이학현이라고 합니다.
그냥 편하게 대답할 수 있는. 예, 그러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자신의 장점, 단점에 대해 말씀해주세요.
생각할 시간을 잠깐 주고 답변을 해요. 그러면 에이아이가 무슨 행동을 하냐면 얼굴에 육십사 개 포인트를 잡아가지고요.
네, 제가 생각하는 이제 저의 장, 저의 장점은 무엇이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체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의 감정 상태, 예, 현재 말하는 그 과정에서의 감정 상태나 이런 외현적인 것들을 에이가, 에이아이가 판단을 해냅니다.
본격적인 면접에 앞서 알아보기 유형 몇 가지 형태의 질문을 하겠습니다.
예. 기업의 입장에서 보면 뭐 부정, 그러니까 거짓된 답변을 하는 사람들을 찾아내고 싶다, 이제 이런 관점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 지원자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학생들 입장에서 보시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그냥 있는 그대로 편하게 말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다음은 상황에 대한 설명을 듣고 상대방과 신뢰와 이야기하듯이 답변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준비하고 노력할 필요가 없는 면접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저희가 원하는 방향이에요. 자기가 있는, 가지고 있는 그대로를 설명해 주시면 저희가 그것들을 보고 저희 회사와 잘 맞는 친구들을 찾고 싶다, 예, 이런 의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먼저 제가 이제 사실을 말하고 다녔다고 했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사실, 사실이라는 점을 이제 면접에서 네, 우선 그 첫 번째 마음.
그다음 주어진 상황에 대한 질문들에 대한 답변들이 지나고 나면 예, 간단한 게임 같은 것들을 진행합니다. 뭐 표정 맞추기 이런 것들 들어가고요. 근데 제가 이제 요 게임을 왜 하는 건지를 여기서 설명드리면 그거는 반칙일 것 같고, 여기에서 힌트를 살짝 드리면 요 게임들은 이거 뭐 측정하는 건지 생각하시고 보시면 말립니다. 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무념무상으로 그냥 있는 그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추가로 설명을 드리면 요 결과들이 고득점과 저득점으로 당락을 좌지우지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아, 영업이라는 직군에 필요한 역량들이 있어요. 예. 뭐 오늘 저희 설명하기로 했으니까 좀 더 설명드릴까요? 저희 회사 같으면 다른 회사랑 다른 회사들은 이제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예, 저희 회사 같으면 영업 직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성취 갈망이에요. 예, 의사소통, 관계 이런 것들 중요한 거 아니고요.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반드시 목표한 바를 이루겠다라는 성취 갈망을 가장 중요하게 봐요. 저희 회사 영업 직군에서는. 그럼 다른 직군에 비해 그쪽 역량이 높게 나온 분들을 저희는 채용하고 싶어 합니다. 예. 자, 그러면 여기서 얻으셔야 되는 답은요. 공부해서 이 시험을 잘 보겠다는 생각을 안 하시면 돼요. 예. 그러면 되게 허무한 얘기 같지만 저희 회사 <laughs> 면, 면접, 온라인 면접 준비는 안 하시는 게 답입니다. 예. 그냥 있는 그대로 편하게 해주시는 게 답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게임이 끝나고 나면 마지막으로 각 직군별, 예, 심층 질문들이 가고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하시는 방식으로 예, 한 시간 정도의 온라인 면접이 마무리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일 차 요 보시는 온라인 면접으로 기회를 모두에게 드리고 그 후에는 내부적으로 두 번의 면접을 거치면 최종 입사가 확정되는 방식이고요. 저희 하반, 아, 올해 전체 채용 일정은 보시는 것처럼 상반기 신입사원 공채가 현재 진행 중입니다. 요거는 지금 지원하실 수가 없는 상태이고요. 어, 개발 직군, 개발 지-, 그 개발 쪽 지원하실 분들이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마이다스 챌린지라는 전형은 해커톤 방식의 예, 그 개발 경진대회입니다. 예, 개발자들은 요 전형을 통해서 별도로 또 채용을 하고요. 하반기 신입사원 채용이 구월부터 시작해서 예, 두 달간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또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희 그 산자부랑 그 중견기업연합회랑 오월 십일에 중견기업연합회 일자리 드림 채용박람회를 진행하는데 그때 저희 쪽 그 아까 소개드렸던 것들 중에 웹솔루션 쪽은 채용 공고가 아마 추가로 열릴 예정입니다. 오월 때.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저희 그 각각의 직무들에 대해서 어떤 일들을 하는지 궁금하시잖아요. 해당 내용들은 여기 보시면 페이스북에 마이다스아이티 리크루트라는 페이스북 채널을 개설을 해놨고요. 영상들을 녹화해놨어요. 실제 실무자들이, 일하는 실무자들이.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셔서 저희 실무자들이 저희 현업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것들 찾아보시면 예, 아, 어떤 일을 하는구나 대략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구체적인 내용은 이따 또 질문 시간에 질문해 주시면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